민 기자는 분위기 있는 신부가 되고 싶으세요? 귀여운 신부가 되고 싶으세요?
전 그냥 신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꼭 꿈 이뤄질 겁니다.
신부면 뭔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제 라이너 틀 잡아줄게요.
제가 볼 때는 뺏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근데 사실 1시간짜리 메이크업인데 10분 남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빨리 보여주셔야 돼요.
드레스 입고 가양동 뛰셔야 돼요.
네.
갑자기 엄청
빨라졌지.
네, 속도가 급해졌어요.
급해졌어요, 지금 마음이. 괜찮아요. 20분 만에 못하면 뛰면 되죠. 네.
딱 거기까지만 하시면 돼요.
이제 아이라이너를 손등에다 덜어서 브러쉬를 납작 브러쉬에다가 묻혀서 점막 먼저 채우고 그 다음에 라인 잡아줄게요.
네.
라이너 중에서 가장 안 번지는 게 타입은 리퀴드예요. 근데 그걸 이제 그대로 그리면 답답 좀 약간 무거운데 저렇게 덜어서 그리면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네. 아, 본인이 원하는 브러쉬로.
그렇죠.
우선 이거 라이너 바른 브러쉬로 그냥 제일 짙은 섀도우로 그냥 그 위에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블렌딩 그냥 살짝만 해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을 시간 진짜 많이 썼어요. 지금 벌써 13분 넘어갑니다.
그러게요. 네.
그다음에 컨실러를 살짝 바르고
이제 네.
네.
대충만, 사실 베이스 진짜 많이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인데 어쩔 수 없었어요.
네. 괜찮아요. 꼼꼼하게 하시고 잠깐 이거 뛰고 오시면 돼요.
자, 이제
<laughs>
네.
제 화장의 포인트인데요. 치크를 3겹으로 레이어링 해줄 거예요.
지금 눈 밑은 일부러 안 핀 거죠?
네, 네. 그다음에
네. 지금 신부가 급해요, 마음이.
저렇게 끝나는 거 아니야?
4분 40초 남았습니다.
아, 울고 싶다.
지금 비염 때문에 콧물은 나고 시간은 없고
아, 진짜 망했다.
정리해서.
이제 웨딩 메이크업은 샵에 가서 받는 게 맞나요, 선생님?
<laughs> 샵에 오세요.
<laughs> 샵으로 가는 게 맞는 건가요?
네.
네.
시간이 너무 20분이라는 시간이 좀 적기는 한데 지금 아니 어떻게든 잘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네.
힘내세요.
최대한 얇게 바르려고 파운데이션을 브러쉬로 펴바르고 있긴 한데요.
네.
네.
블러셔는 사실 이게 좀 신부들의 약간 순결한 소녀소녀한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포인트를 주거든요. 그래서 치크를 제가 되게 중점으로 두고 있는 거고요.
1분 3초 남았습니다.
표정 이거 아니야? 신부의 표정 아니야, 이거?
<laughs>
<laughs> 오.
아, 핑크예요.
치크는 네.
치크 하나는 진짜 오래가요. 왜냐면 치크가 제일 수정하기 힘들어요. 컨실러 바르고 이러다 보면은 정말 뺏기기 전에 우선 립부터 할게요.
네.
역시
신부님
30초 남았습니다.
립도.
30초.
네. 예쁜 표정, 예쁜 표정. <laughs> 예쁜 표정, 웃어, 웃어.
10초!
9, 8, 7,
9, 8, 7,
아, 몰라.
6.
5.
픽서 미스트로
오관호 원장님, 출동하세요!
원장님 이제 출발하셔야 될 것 같아요.
2,
마무리할게요.
2, 1,
1.
여기까지입니다.
끝났습니다.
땡! 오, 이거 어떻게
다 되셨나요?
네, 끝났어요.
완성인가요? 완성이, 아, 더 이상 만지시면 안
아, 네.
네, 여기까지.
됩니다.
닫은 거예요.
네네, 안 됩니다. 네.
근데 속눈썹, 속눈썹이 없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냐마는.
네. 네. 네네, 그래도.
네.
뭔가 눈썹도 좀 흐려 보이는데 맞나요?
눈썹 안 그렸어요.
맞아요.
네. 숙연한 신부가 됐어요.
그러니까요.
신랑이 오지 않은.
<laughs>